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르노삼성 엑스엠쓰리입니다. 엑스엠쓰리는 르노삼성의 새 소형 에스유브이죠. 지금은 엘피이를 앞세운 큐엠식스가 판매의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엑스엠쓰리가 굉장히 중요한 모델입니다. 르노삼성 입장에서는 반드시 성공을 시켜야 되는 모델이죠. 그래서 기존의 르노삼성 차들과는 좀 다르게 가격이나 편의장비 면에서 경쟁력이 있게 나왔습니다. 이 차는 큐엠식스와 좀 비슷한 케이스입니다. 국내에서 생산돼서 유럽으로 수출될 계획이고요. 엔진은 가솔린만 두 가지가 판매가 됩니다. 일 점 삼 터보와 일 점 육 가솔린 두 가지고요. 현재까지 디젤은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사전계약으로는 일 점 육보다 일 점 삼 터보의 비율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참고로 시승차는 일 점 삼 터보의 알이 시그니처 트림이고요. 썬루프만 제외된 풀옵션 사양입니다. 차량 가격은 이천칠백십만 원이고요. 엑스엠쓰리는 쿠페 디자인을 채용을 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이 외장 디자인이 엑스엠쓰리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근데 전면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 차가 최신 모델이니까 에스엠식스나 큐엠식스처럼 명암이 뚜렷한 그런 디자인을 기대를 했는데 이 차는 앞서 말씀드린 그 두 차보다는 에스엠파이브에 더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차 폭에 비하면은 정면에서 봤을 때 실제 수치보다 차 폭이 좀 좁아 보이고요. 최근의 트렌드를 생각을 하면은 그릴의 면적도 아주 넓은 편은 아니죠. 근데 헤드램프부터 뒤로 시작되는 라인은 꽤 멋있습니다. 특히 보닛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쏠리는 선이 꽤 유려합니다. 그리고 앞쪽에서 뒤쪽으로 갈수록 디자인이 괜찮아지죠. 이 차는 전고가 동급에서 가장 낮은데 옆에서 보면은 그런 모습이 더 두드러집니다. 측면에서 보면은 차가 납작해 보이고 그것 때문에 기존의 에스유브이와는 좀 차별화된 실루엣이죠. 반면에 그런 납작한 실루엣과는 달리 그 최저 지상고는 좀 높아 보여요. 엑스엠쓰리는 차명의 숫자 때문에 차체 사이즈나 급이 좀 헷갈릴 것 같아요. 경쟁 상대로 불리는 셀토스, 트레일블레이저와 비교를 해보면은 전고를 제외한 나머지 수치가 전부 다 커요. 특히 전장과 휠베이스가 좀 두드러지게 차이가 나죠. 셀토스와 비교를 해보면 전장은 약 이백 밀리미터가 길고요. 휠베이스도 앞선 두 차에 비하면은 좀 차이가 나게 크죠. 이 엑스엠쓰리의 휠베이스는 윗급이라고 할 수가 있는 큐엠식스보다도 더 길어요. 그래서 차체 사이즈로 보면은 셀토스나 트레일블레이저가 아니라 투싼 스포티지와 경쟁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왜냐하면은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전장과 휠베이스가 더 길어요. 현대기아 기준으로 보면은 큐엠식스의 사이즈가 약간 좀 애매했잖아요. 그와 비슷하게 이 엑스엠쓰리도 그 틈새에 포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차 외장 디자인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뒷모습이죠. 쿠페 디자인이어서 통상적인 에스유브이의 뒷모습과는 많이 다르죠. 이 뒷모습은 비엠더블유 엑스포를 연상케 합니다. 사실 통상적인 세단이나 에스유브이는 기본적인 그 형태가 다 비슷하잖아요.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엑스포도 그렇고 지엘씨 쿠페도 그렇고 기본적인 뒷모습의 디자인은 비슷한데 요 사이즈의 대중 브랜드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이런 쿠페형 디자인이 많지 않아서 좀 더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뒷모습은 꽤 예쁜데 저 엑스엠쓰리 차명 있잖아요. 저 폰트가 리어의 디자인에 비해서 너무 평범합니다. 요즘에 많은 신차들이 그렇듯이 머플러는 안쪽에 숨겨져 있죠.
저 범퍼 쪽에 있는 거는 장식이고요. 실제 머플러는 왼쪽 아래쪽에 있습니다. 타이어는 금호 타이어의 솔루스 티에이 삼십일, 사이즈는 이일오에 오십오와 십팔입니다. 십팔 인치가 엑스엠쓰리에서 가장 큰 사이즈고요. 이일오에 오십오와 십팔은 흔한 사이즈가 아니죠. 그러니까 휠 사이즈를 생각을 하면은 타이어 폭이 좁습니다. 이건 아마 연비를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실내는 기존의 르노삼성 차와 좀 다르고 아르카나와도 좀 다르죠. 이 실내 디자인을 보면은 신형 클리오의 디자인 요소가 보입니다. 실내의 전반적인 소재는 좀 딱딱한 편입니다. 물론 가장 시선이 많이 가는 대시보드 쪽은 좀 부드러운 우레탄으로 적용이 됐는데 그 다른 부분은 전체적으로 좀 딱딱해요. 그래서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 적용된 이 장식이 그런 부분을 좀 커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의 트렌드를 생각을 하면은 이 송풍구 디자인은 좀 평범하죠. 보통 가운데 부분에 적용된 송풍구 두 개는 이 크기가 같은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차는 이쪽 편에 있는 송풍구가 좀 작아요. 이게 아무래도 세로형 모니터를 적용을 하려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모니터는 구 점 삼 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세로형 타입입니다. 요즘에 세로형 타입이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대부분의 차가 모니터가 가로형이잖아요. 그래서 이 세로형 모니터가 좀 신선해 보이긴 합니다. 에스엠식스와 달리 모니터는 돌출형 타입이고요. 이렇게 잡고 흔들어 보면은 이렇게 움직임은 좀 있는데 이 소리는 거의 나지 않습니다. 확실히 이 차가 최신 모델이다 보니까 에스엠식스나 큐엠식스보다 인터페이스가 좀 더 좋습니다. 지금이 홈 화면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슬라이딩을 시켜서 주요 메뉴로 접근을 합니다. 그 물리 버튼은 최소화가 되어 있는데 그 기존의 에스엠식스에 비하면은 그 주요 메뉴로 접근하기가 좀 더 쉬워요. 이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주행 보조 시스템과 드라이브 모드가 이렇게 분할로 나오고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시스템 작동 유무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설정도 진동 세기와 경고를 각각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 My Sense를 누르면은 드라이브 모드 설정을 여기서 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도 할 수가 있고요. 스포츠와 에코가 있고요. 현재 모드 편집을 누르면은 이 powertrain과 스티어링, 계기판, 라이팅 설정을 개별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에코와 컴포트, 레귤러, 스포츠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도 컴포트와 레귤러, 스포츠 세 가지. 세 번째 페이지에서는 오디오와 에어 퀄리티, 미세먼지, 주유 충전 이런 정보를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미세먼지나 에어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엠쓰리의 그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 아이콘을 누르면은 이런 화면이 뜨고요. 차량 정보에서 이 차량으로 보면은 이 드라이빙 에코, 그러니까 연비와 관련된 트립 컴퓨터 정보를 여기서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니터에 적용된 폰트나 그래픽은 뭔가 좀 태블릿 피씨를 연상시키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모니터 아래쪽에는 통풍과 열선 시트, 아이에스지 on off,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운전 중에 자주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물리 버튼을 따로 꺼내놨어요. 이렇게 다른 화면을 보다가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이렇게 멀티센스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통풍과 열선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가 약간 좀 불편해요. 왜냐하면은 이 버튼으로 곧바로 열선과 통풍이 작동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 화면으로 넘어가죠. 그리고 여기서 지금은 이제 꺼져 있잖아요. On, off. 여기서 이게 바로 조절이 되는 게 아니라 on을 또 눌러야 되고, 이걸로 이렇게 하면은 이 단계로 조절이 되는 거죠. 물론 이거를 항상 on으로 하게 되면은 이거는 빼고 여기서 바로 이제 화살표 눌러서 줄일 수 있는데, 확실히 좀 그냥 이 버튼에서 직접 작동을 하는 것보다는 좀 불편하긴 하죠. 참고로 이 차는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인데 이 버튼이 비어 있는 게 좀 아쉽죠. 그 아래쪽에는 공조장치 패널이 있습니다. 작동은 모두 다이얼 방식이고요. 요 다이얼의 디자인은 약간 좀 독일차를 연상시키게 하죠. 근데 작동감이나 뭐 소리도 괜찮은데 자꾸 흔들어 보면은 이게 좀 좌우로 유격이 좀 더 있어요. 어쨌든 이 공조장치 다이얼에 그 액정이 있는 건 장점이고요. 사용하기도 인터페이스가 쉽습니다. 지금은 후방 카메라 화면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 후방 카메라의 화질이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이 차급을 생각을 해서라도. 그리고 이 차의 모니터가 좀 면적이 좀 큰 편인데 그에 반해 이 후방 카메라 그 디스플레이 되는 면적은 좀 좁죠. 그리고 여기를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설정 메뉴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주요 메뉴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죠. 경고음 같은 경우에도 이 볼륨을 이렇게 최대 오 단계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종류도 이렇게 세 가지예요. 기어레버 앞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를 겸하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핸드폰은 이렇게 바짝 대면 안 되고요. 약간 좀 떨어뜨려야 돼요. 그럼 이제 충전이 시작이 되죠. 이 충전 패드가 좌우의 폭이 조금 좁은 편이긴 한데 충전을 하면서도 이 핸드폰 화면이 잘 보이고요. 지금처럼 다른 물건이 있으면은 금속이 있다고 경고 메시지도 뜹니다. 기어 레버는 아주 간단한 디자인이고요. 주변에 버튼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뭔가 좀 허전해 보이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수동 변속은 안 되고요. 대신에 steering column에 paddle shift가 있죠. 여기는 키를 놓는 부분 같죠. 카드키를 여기 놓으면은 딱 맞습니다. 그 카드키 전체 면적에 비하면은 버튼이 너무 좀 작고요. 그리고 다른 르노 삼성처럼 이 키는 되게 가벼워요. 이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은 차 크기를 감안을 해도 좀 작죠. 이렇게 에비앙 작은 거 넣으면은 딱 맞는 사이즈고요. 높이도 그렇지만 이 들어가는 폭이 좀 좁습니다. 반면에 글러브 박스는 용량이 꽤 큽니다. 들어가는 입구도 좌우의 폭이 괜찮지만 좀 깊어요, 안쪽으로. 운전대는 차 크기에 맞는 사이즈고요. 삼 스포크지만 그 디자인이 아주 스포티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림의 굵기는 적당한 편인데 여기 씌워진 가죽이 조금 얇고 좀 미끄러운 편입니다. 스포크에 있는 버튼의 디자인도 에스엠식스나 큐엠식스와는 좀 다르죠. 일단 이 차는 에이씨씨가 있고요. 스포크 왼쪽에는 에이씨씨 그리고 speed limiter 버튼이 모여 있고 오른쪽에는 트립 컴퓨터와 음성인식 등의 버튼이 모여 있습니다. 운전대의 조절은 모두 수동입니다. 계기판은 십 점 이오 인치 디지털이죠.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계기판 디자인은 에코와 컴포트, 레귤러, 스포츠 이렇게 네 가지로 바꿀 수가 있는데 그 디자인 변화의 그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죠. 푸조처럼. 지금은 트립 컴퓨터 화면이고요. 이 화살표를 눌러서 주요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큰 메뉴는 이 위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디자인을 이렇게 바꾸면은 우측 작은 액정에 나타나는 정보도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에스엠식스처럼 여기에 자그맣게 출력과 토크가 표시가 되죠. 그래서 이 계기판은 디자인도 예쁘지만 그 시인성도 꽤 좋은 편이고요. 엑스엠쓰리의 실내에서 가장 예쁘고 고급스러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시트의 가장 큰 특징은 쿠션입니다. 쿠션이 좀 단단해요. 쿠션이 단단해서 앉았을 때 좀 스포티한 기분이 들고요. 몸을 좀 움직여도 저 쿠션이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좀 덩치가 있는 성인 남자가 앉으면은 시트가 좀 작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쿠션의 길이도 좀 짧은 편이고요. 제가 앉았을 경우에 허벅지 뒤쪽이 조금 남아요. 등 상단이 닿는 부분은 소재가 좀 다른데 저기가 몸과 닿는 면적이 아주 넓은 건 아닌데 시각적으로 보기에는 좀 스포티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헤드레스트의 디자인이 되게 스타일리시해요. 시트의 쿠션처럼 이 헤드레스트도 좀 딱딱합니다. 참고로 지금 타고 있는 차는 풀옵션인데 동반좌석 시트는 수동이에요, 조절이. 그리고 동반좌석 쪽 센터 fascia에는 작은 그물 포켓이 달려 있습니다. 용량이 크진 않지만 그 작은 물건을 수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도어 트림은 아주 간결한 디자인이고요. 유리는 네 개 모두 상하행 원터치입니다. 국내의 이와 비슷한 세그먼트에서 유리 네 개가 상하행 모두 원터치가 적용된 차가 아마 없죠. 확실히 이런 거 보면은 그 유럽 브랜드가 그 상하행 원터치에 좀 더 후하죠. 반면에 센터 fascia의 버튼들처럼 저 윈도우 버튼도 좀 플라스틱 느낌이 좀 강하게 나서 다른 부분에 비하면 저희가 좀 재질이 떨어지죠. 도어 포켓은 폭이 좀 좁긴 한데 그 용량 자체는 괜찮습니다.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의 디자인이나 소재는 평범한 편이죠. 그리고 브레이크에 비하면은 저 가속 페달의 폭이 많이 좁습니다. 반면에 footrest는 폭도 넉넉하고 발을 놨을 때도 편합니다. 보통 이 열의 무릎 공간은 휠베이스와 거의 비례를 하는데 이 차는 휠베이스를 생각을 하면은 이 열의 무릎 공간이 부족합니다. 성인 남자가 앉기에는 그 무릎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하고요. 그리고 꼭 무릎 공간이 아니라고 해도 이 열의 거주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일 열 시트가 쿠션이 좀 짧다고 그랬는데 이 열 시트는 그거보다 더 짧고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바짝 붙이고 앉으면은 그 허벅지 뒤로 좀 많이 남죠. 허전해요. 그 벤츠 C클래스 거의 그거와 비슷한 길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다가 이 열 시트의 등받이도 꽤 서 있는 편이어서, 그리고 이 차가 쿠페형 디자인에 비해서 그 들어가는 입구는 큰 편이에요. 근데 안쪽에 공간이 좁고 떨어지는 지붕 라인 때문에 들어갈 때 머리에 조금 간섭이 생길 수도 있고요. 헤드룸은 헤드레스트에 머리를 딱 붙였을 경우에 주먹이 하나가 진짜 꽉 끼게 들어갈랑 말랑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 공간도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 차는 이 열 공간을 놓고 보면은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좀 많이 부족하죠.
일 열 시트를 제 운전 포지션에 맞췄을 경우에 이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이 딱 하나가 들어가죠. 반면에 일 열 시트를 낮춰도 이 밑으로 신발이 좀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그 상하의 공간도 있고요. 센터 콘솔 박스 뒤에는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있고요. 여기는 C볼트를 만들려다가 안 만든 것 같네요. 그리고 열선 시트 이 단계가 있고요. 이 차는 그 송풍구가 있긴 한데 좀 작네요. 실내에서 이 부분의 소재와 재질이 가장 떨어집니다. 특히 이런 송풍구 소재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옛날에 쓰이던 소재 또는 디자인이죠.
참고로 이 열 유리는 요만큼이 남고요. 이 열인 것을 생각을 하면은 도어 포켓의 용량은 괜찮은 편이에요. 트렁크는 수동이고요. 닫을 때 그렇게 힘이 들진 않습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오백십삼 리터입니다. 그러니까 셀토스는 물론 스포티지보다도 크죠. 그래서 이 차는 그 선택과 집중을 한 거죠. 이 열 공간은 줄이는 대신에 트렁크를 좀 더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트렁크는 기본 용량도 괜찮긴 한데 이 커버를 드러내면은 이 밑으로 또 추가적인 공간이 있죠. 거기다가 이 커버를 하나 더 드러내면은 여기도 추가적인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열 시트는 육 대 사로 분할 폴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접으면은 좀 더 큰 용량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부터 이 열 시트까지 이 정도면은 거의 평평하게 이어지는 편이죠. 예, 지금은 히터는 끈 상태이고요. 공회전 때는 엔진 소리가 귀에 잘 들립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차는 전반적으로 그 방음에 신경을 많이 쓴 차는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소리가 좀 많죠. 엔진 소리도 그렇고 하체 방음도 그렇고, 이 공회전 때 엔진 소리는 약간 좀 음색이 디젤 같아요. 다른 말로 하면은 저 얼마 전에 시승했던 A클래스 세단 있잖아요. 에이 이백이십, 그거와 약간 좀 음색이 비슷해요. 그래서 공회전 때 엔진 소리는 가솔린 엔진 치고는 소리가 좀 큰 편이죠. 그리고 이 진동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그 억제가 잘 돼 있긴 한데 이 운전대라든가 시트로 좀 가늘게 이 진동이 전해져요. 음, 특히 진동은 운전대보다는 시트 쪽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회전 때는 뭐 둘이 비슷한데, 어, 천천히 주행을 하거나 그럴 때는 시트로 그 진동이 좀 더 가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켜면은 이 에어컨이 초반에 가동될 때, 요때는 그 시트로 진동이 더 강하게 올라오고요. 보통 대부분의 차가 에어컨을 키면은 음, 이 시트나 운전대로 진동이 늘어나는 건 다 마찬가지인데, 이 차는 그 켰, 안 켰을 때와의 그 편차가 좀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초반에는 진동이 좀 많이 있는데 좀 지나면은 이 진동이 좀 잦아들죠. 이 차의 powertrain은 일 점 삼 리터 가솔린 터보와 칠 단 듀얼 클러치로 조합이 됩니다. 이 엔진은 에이 이백 세단에 같이 쓰이죠. 보통 듀얼 클러치 하면은 저속에서 움직일 때 이제 꿀렁거림이 있잖아요. 이 차는 꿀렁거림은 없는데 저속에서 천천히 움직일 때, 지금처럼 뭐 회전수가 뭐 한 천오백 알피엠 이 정도일 때
그 가늘게 아주 시트로 진동이 있고요. 특히 이제 초반에 멈췄다가 출발할 때는 왜 수동 변속기 클러치 페달 조작할 때 잘못되면은 그 딱 떨어질 때 그 진동이 있잖아요. 그런 진동이 뭐 그만큼 큰 건 아니지만 그와 비슷하게 있어요. 근데 그때만 제외하면은 전반적인 그 변속 그 질감은 괜찮은 편이고요. 그 에스엠식스와 비교하면은 음, 이 아무래도 최신 모델이어서 그런지 이 차의 그 변속기가 좀 더 직결감이 좋은 것 같고요. 반응도 빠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 차 주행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저는 승차감 같아요. 승차감이 하체가 단단한 편이긴 하지만 그 댐핑도 좀 단단하고 상하의 움직임도 적고요. 따라서 body roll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에스유브이 치고는. 근데 승차감이 괜찮아요. 특히 이 차가 리어 서스펜션이 torsion beam이잖아요. 그 torsion beam인 티가 적어도 일 열에서는 별로 안 나요. 다른 말로 하면은 에스엠식스보다 승차감이 더 좋죠. 지금처럼 이런 노면을 지날 때 그 하체의 그 댐핑이 좀 단단하다 보니까 그 진동이 바로바로 올라오긴 한데 그 여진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체는 좀 젊은 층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하체긴 하지만 보편적으로도 어, 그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세팅 같아요. 그리고 이 차를 이제 급에 따라서 좀 기대치가 다르겠지만 만약에 투싼 스포티지라고 한다면 multi-link가 아닌 게 좀 아쉬울 수 있겠고요. 만약에 뭐 셀토스나 트레일 블레이저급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크게 이상하지 않죠. 보통 그 사이즈의 앞바퀴 굴림 차는 리어 서스펜션이 torsion beam 경우 되게 많으니까요. 주행에서 가장 큰 장점이 승차감이라고 한다면 단점은 소음 같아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적으로 소음이 커요. 지금처럼 회전수가 천오백 알피엠이면 이때는 당연히 엔진 소리 안 들리고 타이어 소리가 가장 크게 들리는데, 이 차는 이거보다 속도를 더 높이면은 타이어 소리도 당연히 커지지만 그 앞쪽에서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가장 크게 들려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속도가 높으면은 풍절음이 많이 들리는 건 당연한데, 이 차는 그 앞쪽에서 부딪히는 풍절음이 좀 이렇게 거칠게 들려요. 지금도 속도가 팔십 정도밖에 안 들리, 안 되는데 저 그릴이나 범퍼 쪽에서 부딪히는 것 같은 소리가 가장 좀 두드러지게 들립니다. 당연히 이거보다 속도가 높으면은 훨씬 더 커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운전할 때 시야는 괜찮은 편입니다. 이 차 밖에서 보면은 이 앞유리의 면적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운전석에 앉으면은 뭔가 앞쪽에 그 시야가 좀 제한될 것 같은데, 어, 운전 시트 포지션을 가장 낮게 하면은 그렇진 않고요. 그 사이드 미러도 면적이 좀 자, 작은데 그 좌우의 시야는 괜찮아요. 반면에 그 저 뒷유리는 어쩔 수가 없죠. 기본적으로 뒷유리의 면적이 좀 좁아서 거기다가 또 헤드레스트도 있어, 있어서 좀 제한이 됩니다.
이 차 코너 돌 때 전자장비 세팅을 보면은 기존 르노삼성 차와 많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좀 스포티한 하체 세팅과는 달리 전자장비는 상대적으로 좀 보수적이고요. 그러니까 음, 최근에 샀던 다른 신차들과 비교해서 그 엔진 출력을 좀 일찍 줄이고요. 이렇게 자, 놔주는 것도 좀 늦죠. 그래서 음, 대략 이와 비슷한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로 저 동일한 코너를 돌았을 때와 비교를 해보면은 이 차가 속도가 좀 이렇게 낮게 나와요. 물론 이거는 단방향 코너일 때 얘기고, 그 연속된 슬라럼이나 그런 상황에서는 결과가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그리고 코너 돌 때 하체가 단단하다 보니까 body roll, 그러니까 그 차가 그 기울어지는 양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타이어 폭이 좁고 그 그립이 그렇게 좋은 타이어가 아니라서 코너 돌 때의 모션이 그렇게 스포티하진 않아요. 그리고 최근에 다른 차들에 비하면은 그 전자장비가 개입할 때 그 소리도 좀 나는 편이고, 오르막과 내리막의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 방금 그 코너를 스포츠 모드로 도니까 어, 그 전자장비의 개입이 좀 더 스포티해지긴 합니다. 이 차는 일 점 삼 터보에 최고 출력이 백오십이 마력이고요. 그러니까 이 점 영 가솔린과 대략 비슷한 수치라고 할 수가 있죠. 사실 이거 비교를 하면은 셀토스나 트레일블레이저와 하면 좋겠지만, 제가 그 차는 그 동일한 장소에서 가속 영상이 없기 때문에 스포티지 이 점 영 엠피아이 또는 이 점 영 디젤 투싼 스포티지와 비교를 해보면은 얘가 좀 더 빨라요. 정지에서 이백 킬로미터까지 대략 오십 초 이하에 끊으니까 앞서 말씀드린 그 차들보다는 좀 더 빠릅니다. 반면에 일 점 육 터보 소울과 비교하면은 소울이 훨씬 빠르고요. 그리고 같은 배기량의 트레일블레이저와 비교하면은 얘가 더 빠르, 빠르고요. 이 차는 기어가 칠 단인데 최고 속도가 대략 오 단에서 나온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육 단과 칠 단은 연비를 위한 항속형 기어비고요. 따라서 그 각 단의 기어비가 조금 긴 편이에요. 이게 아마 그 연비를 좀 최대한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설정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가속을 쭉 하다 보면은 중간에 조금 늘어지는 부분이 있어갖고, 아, 역시 배기량이 있어서 생각보다 좀 잘 안 나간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 또 의외로 꾸준하게 속도가 쭉 올라가고요. 결과적으로 보면 차가 잘 나가요. 정속 주행할 때 연비도 괜찮아요. 시속 구십으로 정속 주행하면은 이게 좀 편차가 있긴 하죠. 보통 시속 구십으로 하면은 다른 차들도 다 좀 편차가 큰 편인데 이 차 역시도 대략 한 리터당 이십일에서 이십구 사이 이렇게 좀 거기서 왔다 갔다 합니다. 시속 구십으로 했을 때 시속 백십 킬로미터에서 정속 주행을 하면은 순간 연비가 대략 한 십팔, 십구 리터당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 시속 구십과 백십에서의 차이가 좀 있는 편입니다. 참고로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정속 주행을 하면은 칠 단으로 회전수가 대략 한 천오백 알피엠 정도 되고요. 백십으로 정속 주행했을 때도 뭐 회전수가 이천 알피엠이 조금 안 돼요. 이 차는 공회전 때 엔진 소리가 좀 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회전수를 올리면은 어, 그거보다 소리가 훨씬 더 커지죠. 특히 사천 알피엠 넘어가서는 되게 어, 기계적인 음이 음량도 크고 좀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요 음색이 얼마 전에 시승했던 A클래스 세단과 좀 비슷합니다. 엔진은 다르지만. 보통 고회전을 쓰면은 이제 엔진 소리가 비례해서 커지는 건 당연한데 이 차는 그런 그 평균치보다 엔진 소리가 좀 더 더 커져요. 이 차가 지금 앞쪽에서 바람 소리가 많이 나서 그 엔진 소리가 좀 묻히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 속도로 달리면은 이제 바람 소리 때문에 엔진 소리는 거의 안 들리는데 이 차는 어, 엔진 소리가 좀 들려요. 고속 안정성은 괜찮은 편입니다. 이 차가 상대적으로 키가 높고 타이어 폭이 좁잖아요. 그걸 감안을 하면은 어, 전반적으로 고속 안정성 괜찮은 편이고, 오히려 이렇게 직진보다는 약간 좀 굽은 길 방금처럼 이렇게 돌아나갈 때 그때의 안정감이 좀 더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낮은 속도에서 이렇게 풀 가속을 할 때 요 엔진 소리를 들어보면은 여기에 엔진뿐만 아니라 이렇게 변속기의 소리도 좀 같이 섞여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엔진이 막 돌아갈 때의 그런 그 음색과는 조금 달라요. 좀 이렇게 기계적인 그런 사운드가 더 강조된 느낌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을 이렇게 충전이 안 되는 상태 있잖아요. 이렇게 벽 쪽으로 바짝 붙이니까 충전 패드에서 금속을 제거하라고 메시지가 뜨네요. 여기 지금 금속이 없고 핸드폰만 딱 있는데. 그리고 이 차는 기존의 르노 삼성 차에서 좀 인색했던 adaptive cruise control도 들어가고 차로 유지 보조도 들어갔는데 이게 중앙을 딱 잡고 가는 그런 성능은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 차선으로 바퀴가 붙으면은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조를 해주는 개념이죠. 그래서 요 안에서 좀 왔다 갔다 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아까 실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드라이브 모드 메뉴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은 제가 이 모니터를 끈 상태거든요. 시스템 off인데 이때도 이걸 누르면은 바로 이동을 하죠. 이 차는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뭐 다른 차들처럼 엔진과 변속기의 초기 반응이 두드러지는데 기본적으로 좀 스포티한 세팅이어서 스포츠 모드로 바꿔도 그 차이가 아주 이렇게 두드러지진 않아요. 물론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은 좀 더 활발해지긴 하죠, 엔진과 변속기가. 반면에 스포츠 모드에서 에코로 바꾸면은 이 초기 반응이 두드러지게 둔해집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이렇게 밟아도 좀 이렇게 반응이 늦게 나오죠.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레귤러로 다니는 게 어, 가장 적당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오늘 XM3 일 점 삼 터보를 시승을 했습니다. 결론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는 잘 팔릴 만한 상품성이고요. 선택과 집중을 이렇게 확실하게 한 것 같아요. 다른 말로 하면은 장단점이 뚜렷하게 나뉜다고도 할 수가 있죠. 일단 이 차는 가격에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어, 엔트리 엔진이 일 점 육 리터 깡통이 천팔백만 원 이하에서 시작을 하니까 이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은 생각보다 싸게 나왔죠. 보통 르노삼성이 대체로 좀 차가 비싼데 이 차는 좀 가격이 경쟁력 있게 나왔고요. 그리고 기존의 르노삼성 차에서 좀 부족했던 그런 편의 장비들도 좀 상당수 보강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차는 이런 대중 브랜드의 요 사이즈의 에스유브이에서 보기 힘든 쿠페형이라서 이 외장 디자인에서 또 경쟁력이 있고요. 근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외장 디자인의 전체적인 그 매력에 비해서 앞모습은 상대적으로 좀 수수하고요. 뭔가 좀 이렇게 최신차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얼굴은. 근데 측면이나 뒷모습은 또 굉장히 매력적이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생각보다 좀 차가 싸게 나와서 내장재의 그 퀄리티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런 그 기대치에 비하면은 그 내장재 퀄리티도 괜찮은 편입니다. 기존 차에서 단점이라고 지적을 받았던 모니터의 인터페이스도 좀 더 좋아졌고요. 뭐 부분적으로는 좀 여전히 사용하기가 좀 불편한 부분이 있긴 한데 기존 차들에 비하면은 좀 낫습니다. 뚜렷하게 명암이 나뉘는 부분이 이 열 공간인데, 그러니까 이 차를 진짜 딱 쿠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그냥 뭐 괜찮고요. 근데 그래도 이 차 사이즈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좀 패밀리카로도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이 열의 공간에는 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이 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릎 공간, 헤드룸, 등받이 각도, 쿠션의 길이 다 좀 불편하고요. 이 열 등받이 각도 조절도 되지가 않죠. 반면에 또 트렁크는 커요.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차는 한 명 또는 두 명이 트렁크에 짐 넉넉하게 싣고서 타고 다니는 또는 놀러 가는 그런 성격의 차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승차감으로 보면은 음, 셀토스나 트레일 블레이저보다 이 차가 더 낫다고 생각이 돼요. 특히 같은 torsion beam으로 비교해 보면은 이 차가 적어도 일 열에서는 그런 티가 별로 안 나고, 그래서 저는 이 엑스엠쓰리의 그 서스펜션은 세팅을 꽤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역시 이제 소음인데, 이 차는 전체적으로 소음이 크고 특히 주행할 때는 이제 바람 소리가 가장 두드러지고요. 엔진 소리도 크죠. 근데 엔진 소리는 이 차 성격에 맞게 좀 스포티하게 즐기라고 그렇게 의도적으로 좀 세팅을 한 것 같아요. 그 엔진 소리를 즐길지 말지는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하겠지만, 이거는 좀 이렇게 스포티하게 의도적인 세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차는 장단점이 뚜렷하긴 하지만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더 크기 때문에 좋은 반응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로써 르노삼성 엑스엠쓰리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